일단 수술 후에는 꼭 붓기가 일어날 수가 밖에 없습니다. 왜? 수도꼭지는 열려 있는데 배관이 지면 안 되는 거죠. 이 붓기는 시간 지나면 좋아는 좋아집니다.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붓기 있으면 결막도 같이 부어요. 부종도 같이 올 수가 있어요. 결막 부종이 있으면 충혈도 될 수도 있고요. 눈시림이 올 수밖에 없죠. 이것도 부종이 지나가면 이거는 좋아집니다. 마지막으로 수술 부위 당김이라고 있습니다. 상처 치유하는 과정에 콜라겐 생성이 오면서 약간 딱딱해져요. 딱딱해지면서 약간 수축이 와요. 한 달까지는 당기는 느낌이 좀 심하실 겁니다. 절개로 하신 분들은 눈 감김을 완벽하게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부종이나 안에 있는 근육들이 어느 정도 부어 있으니까 자기 역할을 다 못하고 있어요. 그 붓기가 빠지면 근육의 원상태로 돌아올 거고요. 모든 수술 후에는 불편한 과정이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거의 대부분은 일시적인 증상들이고요. 눈 밑에 자리가 잡으면 이런 증상들이 다 없어지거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다음에 또 봐요.